안녕하세요. 여러분은 하루 중 어떤 시간이 가장 편안하시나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쉬는 시간? 아니면 조용히 무언가에 몰입하는 그 순간? 그런데요, 이 쉬는 시간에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 건강이 놀라울 정도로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의사들도 추천하는 특히 건강에 좋은 취미활동 세 가지, 그 놀라운 효과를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특히 치매 예방, 스트레스 해소, 수면의 질 개선까지 영상 끝까지 함께 해보시면 어쩌면 여러분의 인생 취미가 하나 생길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따뜻한 이야기 시작해 볼까요? 일부 내 손으로 키우는 생명, 원예 활동의 힘, 흙 한 줌, 그리고 초록빛 한 줄기. 지금 이 순간 아무 말 없이 자라나는 생명을 바라보며 마음이 평온해지는 걸 느낀 적 있으신가요? 하루의 고단함이 사라지고 내 안에 작은 울림이 퍼지는 그 느낌. 바로 원예 활동이 주는 선물입니다. 정원을 가꾸거나 화초를 돌보는 일은 단순한 취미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활동은 뇌의 전두엽과 해마를 자극해 기억력 유지와 인지력 향상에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중장년층에게는 아주 훌륭한 두뇌 운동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흙 속에 존재하는 일부 미생물은 세로토닌 분비를 자극해 우울감과 불안을 완화시키는 데 효과적이라는 연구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몇몇 병원에서는 원예 치료를 재활 프로그램에 포함시키기도 합니다. 매일 짧은 시간이라도 햇볕을 쬐며 식물을 돌보는 시간은 우리 몸의 수면 리듬을 조절하는 멜라토닌 분비도 도와주기 때문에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습관이 될 수 있죠. 무언가를 직접 키운다는 것은 단순한 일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기다림과 손길, 그리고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모여 당신의 삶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힘이 되는 거죠. 이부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인 악기 연주. 피아노를 치며 혹은 우쿨렐레를 튕기며 자신만의 리듬을 만드는 이 시간. 이것이 단순한 음악 놀이가 아니라 뇌를 살리는 시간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연주할 때 뇌는 가장 활발히 움직인다. 악기 연주는 듣는 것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뇌 자극을 유도합니다.
손의 움직임, 음의 기억, 리듬의 조화까지 좌뇌와 우뇌를 동시에 사용하는 고차원 작업이죠. 실제로 주 이 시간 이상 악기 연주를 하는 사람은 치매 발병률이 낮고 스트레스 해소 수준도 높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피아노는 정교한 손가락 운동과 기억력을 요구하고 드럼과 우쿨렐레는 신체적 리듬감과 감정 해소에 뛰어난 효과를 보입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다는 것. 악기는 나이와 상관없이 뇌의 가소성을 자극하고 새로운 회로를 만들어 줍니다. 중년 이후 삶에서 무언가에 몰입한다는 것. 그 자체가 삶의 생기를 불어넣는 일이 아닐까요? 삼 부 감정을 구조화하는 힘, 그림 그리기와 글쓰기. 가끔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정이 있습니다. 그럴 때 펜을 잡고 조용히 한 줄 써내려가거나 물감으로 마음을 그려보세요. 그림 그리기와 글쓰기는 감정을 해소하는 최고의 표현 방법입니다. 이러한 예술적 활동은 뇌의 언어 영역과 시각, 공간 인지력을 동시에 자극하며 감정과 생각을 구조화하여 스트레스를 낮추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치매 예방 프로그램에도 회화와 수필쓰기가 자주 활용됩니다. 글을 쓰는 과정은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고 감정을 명확하게 인식하는 시간이 되며 그림을 그리는 과정은 뇌세포 간의 연결망을 강화시켜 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잘하려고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 이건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이니까요. 그림과 글은 지금의 당신 마음을 고스란히 담는 거울이자 쉼표입니다. 종이 위에 쌓이는 감정의 흔적들이 당신의 건강과 삶을 조용히 지켜줄 거예요. 건강은 좋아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건강을 위한 노력, 운동이나 식단 조절도 중요하지만 정말 오래가는 힘은 즐기는 일에서 나옵니다. 삶의 리듬을 되찾고 싶은가요? 오늘 당신이 사랑할 수 있는 취미 하나를 시작해보세요. 그것이 바로 건강의 첫걸음이 될 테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응원이 이 채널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나만의 건강 취미도 공유해주세요. 함께 나누면 그 힘은 배가 되니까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